안녕하세요. 상락수 차가버섯입니다. 이번 상락수 차가버섯 건강연구의 주제는 난소암 원인과 난소암 증상이에요. 그럼 자세하게 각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이 난소암 원인으로는 배란, 유전적인 요인 등 여러 가지들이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럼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배란. 가장 크게 생각하는 난소암 원인입니다. 일생에서 배란기가 많은 경우는 그렇지 않은 경우에 비해서 난소 상피암의 발생 위험을 높여요. 예를 들면 빠른 초경이나 늦은 폐경은 난소 상피암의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미혼 여성, 불임 여성, 그리고 다산부에 비해서 소산부가 발생 위험이 높아요. 반면 경구 피임약을 오 년 이상 장기 복용하는 경우에 이 그렇지 않은 여성에 비해서 난소 상피암의 발생은 낮습니다. 두 번째, 유전 요인 브라카 원 또는 브라카 투 유전자의 돌연변이 및 이상 변화. 대부분의 난소암은 유전적이지 않으며 오에서 십 퍼센트만이 유전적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브라카 원 또는 브라카 투 유전자의 돌연변이 및 이상 변화가 있을 경우 난소암의 발생 위험도가 높아지며 모친이나 자매가 난소암에 걸린 경우에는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 비해서 난소암에 걸릴 확률이 더 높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는 유방암, 자궁내막암 또는 대장암을 앓았던 이력. 유방암, 자궁내막암, 대장암을 앓았던 적이 있는 여성에서 이 난소암 발생 위험도가 높아서 난소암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번째는 환경적 요인. 석면과 활석 및 방사선 동위 원소에 노출된 경우에도 난소암이 생길 수 있는 원인이 돼요. 이것은 석면이나 활석 분말 입자가 자궁 난관을 통하여 복강 내에서 복막 자극을 일으켜 난소 상피암을 유발시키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호르몬과 생식력과 배란. 여성이 임신을 하면 임신 기간 동안 월경을 하지 않는 무배란 상태가 되어 암에 걸리지 않는 보호기간으로 작용한다는 이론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무배란 상태가 길어질수록 상피성 난소암의 발생 위험이 감소되어 이러한 근거로 다음과 같이 암 발생 위험이 감소될 수 있습니다. 호르몬 배란과 관련된 난소암 원인, 임신 횟수가 많을수록, 경구 피임약을 장기간 복용할수록, 초경이 늦을수록, 폐경이 빠를수록입니다.
그럼 난소암 증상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복강의 안쪽 깊은 곳에 위치한 난소는요, 외부로부터 차단되어 있어서 초기에는 대부분 증상이 없습니다. 따라서 초음파 검사나 검진 시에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많아요. 또한 난소암의 약 육십 퍼센트는 삼 기 이상 진행된 상태에서 발견되며 복수에 의한 복부 팽창, 복부 통증, 잦은 소변이나 변비 등의 증상을 보이게 됩니다. 난소암 증상 중 월경이 불규칙하고 폐경 이후 비정상적인 질출혈을 일으키기도 해요. 난소 상피암은요, 이 복막과 림프절 전이가 잘 되며 이 경우에 복수가 차거나 복부 대동맥 주위와 골반 내에 흔히 나타날 수 있는 난소암 증상들이 있는데 그 증상들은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무증상, 복통, 복부 팽만감, 복부 팽대, 복강 내 종괴, 비정상적인 질출혈, 빈뇨, 배뇨곤란, 대하증, 오심구토, 변비, 요통 등이 있습니다. 상락수 차가버섯에서 알려드린 난소암 원인과 증상 정보는요, 차가버섯 제품과 무관한 건강정보입니다. 상락수 차가버섯입니다.